컴소닉 PILLAR 풀세트 언박싱 리뷰 영상입니다. PILLAR 사운드, 마이크, 헤드셋을 자세히 살펴봅니다. 5위입니다. 컴소닉 PILLAR USB 사운드바 CSB-5050USL 17,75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당신의 공간에 풍성한 사운드를 더해보세요. 간편한 USB 연결로 설치도 간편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필라 CM-A410 오디오 믹서 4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블루투스 기능과 내체 널 지원으로 편리하게 음악 작업하세요. 34,000원의 훌륭한 음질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필라 컴소닉 스탠드 마이크 CM-710USB 블랙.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의 소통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지금 바로 17,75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필라 유선 게이밍 헤드셋 CH-R7은 7.1채널의 생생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. 35,000원으로 게임의 몰입도를 높여주는 훌륭한 선택이 될 거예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필라 오크먼트 TR 다이얼 V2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튼튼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40% 할인.